짧고 굵게 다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서, 저 뒤에 가서 서. 사진 안 찍는 보좌진도 뒤에 가서 좀 서세요. 예. 나도 서지 뭐.
네, 시작하겠습니다. 어, 을 대화 보장권 법안 처리 촉구 행동의, 행동을 마무리하는 결의대회를 시작합니다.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윤영덕 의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는 민생 현장 을들의 간절한 요구인 을 협상력을 강화하는 육, 여섯 가지 법안의 통과를 위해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절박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기업, 중소기업 간 격차는 지속적으로 벌어지고 있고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은 아무런 보호장치가 없이 거대 독점기업이, 기업이나 온라인 플랫폼 기업과 대등하지 못한 관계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경제적 강자들에게만 가격과 계약 조건을 결정하게 하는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지 않고서는 우리 사회의 경제적 불평등은 더욱더 고착화될 것이고 불평등은 끝내 해소될 수 없게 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것은 저희들이 절박한 심정으로 누차에 걸쳐서 강조해 왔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에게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협상력 강화 육법의 논의에 참여해서 대기업 중심의 경제구조에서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중소기업과 칠백만 소상공인이 함께 상생하는 공정경제 실현에 동참하길 바랍니다. 이 과제를 외면하면서 민생을 외친다면 그것은 가짜 민생이고 국민 기만에 불과합니다. 을 대화 보장권 육법의 통과로 국민께 정치가 왜 존재하는지, 국회가 무슨 역할을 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입증해야 합니다. 오늘 결의대회에 참석하신 분들 먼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초대 을지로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하신 우원식 의원님 오셨습니다. 저 순서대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이동주 의원님 오셨고요. 남인순 의원님, 김경만 의원님 오셨습니다. 전혜숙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용선 의원님, 허영 의원님, 박영순 의원님, 조오섭 의원님 함께 하셨고요. 어, 김한정 의원님, 서영석 의원님, 유정주 의원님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당당하게 피켓을 들고 계신 최혜영 의원님도 자리 함께 해주셨습니다.
어, 다음은 어, 을 대화보장권 육 법의 조속한 법안 처리 촉구 행동의 결의를 모아서 어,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늘 어, 그러셨던 것처럼 후렴구를 세 번 같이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을 교섭권 통과 촉구, 불공정 바로잡자. 대등한 지위에서 갑을대화 보장하라. 사회적 불평등 해결을 시작, 을 교섭권 보장하라. 중소기업 하청업체 가맹점주 대리점에게 교섭을 허용하라. 네, 어, 구호 외치는 순간에 우리 양이원영 의원님, 어, 김회재 의원님 또 함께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오늘 참석하신 의원님들 몇 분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본, 그 본회의 이전에 의원총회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가능한 짧고 굵게 결의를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우원식 의원님 발언 듣겠습니다.
네, 을지로위원회 초대위원장을 맡았던 우원식 의원입니다. 을교섭권을 보장하는 육 법, 이것은 을지로위원회 십 년 활동의 결산입니다. 을지로위원회 처음 시작할 때 남양유업으로부터 시작했는데 남양유업 대리점 갑의 횡포, 을의 눈물 그 사건을 거치면서 정말 상인들이 바닥에서 현장에서 진짜 원했던 것은 회사하고 대리, 이 대리점주들이 대리점 본사와 이야기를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좀 만나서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게 그 첫 절규였습니다. 씨유 가맹점주들이 세 명이 연속해서 목숨을 끊을 때 그 억울하고 힘든 고통을 얘기할 데가 없다. 이게 씨유 가맹점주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법을 개정했습니다. 가맹사업 공정화에 관한 법, 대리점 공정화에 관한 법, 그 법들을 개정했는데 결국 교섭권을 넣지 못했습니다. 국민의힘 전신의 당들이 또 재벌들이 무슨 교섭권이냐 그래서 법에 보장하지 못했습니다. 그 십 년 동안 우리 사회가 기울어질 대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 교섭권법들은 경제 현장에서 그리고 경제적 거래 관행에 있어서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 펴는 바로 그것입니다. 좀 대화하고 그리고 교섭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법을 이제는 꼭 통과시켜야 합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우리 정치의 중심에 국민의 삶을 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치란 힘이 약한 자들의 가장 강한 무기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노선이 되어야 합니다. 민생 제일주의 노선, 그것이 우리 민주당이 가야 될 길이고 국민의 사랑을 받는 길입니다. 미국 민주당이 루즈벨트를 거치면서 천구백삼십 년에 뉴딜하고 와그너법, 노동조합법, 사회복지법안, 여덟 시간 노동제 이렇게 하면서 미국 민주당이 집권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바로 국민의 삶을 고쳐나가는 그 법들이었습니다. 이제 정치의 중심에 국민의 삶을 두어야 합니다. 정치가 정말 국민에게 효능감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는 바로 가장 힘이 약한 사람들에게 가장 큰 무기가 되는 그런 정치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 펴는 이 교섭권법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이번 국회에서 반드시 통과시킬 겁니다. 오늘 통과시키지 못합니다만 십이월 국회 입법국회를 통해서 저희는 꼭 통과시키는 것을 굳게 다짐하면서 이것이 민주당이 민생 제일 노선으로 을지로위원회를 통해서 만들어 나가려고 하는 우리 정치의 모습입니다. 이 민생 노선, 국민의 삶을 지키는 이 노선을 민주당의 중심 노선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라도 교섭권법을 반드시 통과시키겠다 하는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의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을들의 전, 절박한 마음을 어, 말씀으로 표현해 주셨습니다. 함께 구호 하나 외쳐보겠습니다. 사회적 불평등 해결의 시작, 을들에게 교섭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소상공인위원회 공동위원장이신 이동주 의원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동주입니다. 아, 예로 하나 들겠습니다. 소상공인들 대형마트 내에서 입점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대형마트랑 코로나 십구 시기가 한참 정점에 돌았을 때 정부의 영업 제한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근데 대형마트가 이런 계약이 있습니다. 최소 수익 보장 임대료라고요. 서로 대형마트 갑과 입점해 있는 소상공인 을 사이에 일정한 매출액을, 한 달 매출액 기준을 정합니다. 월 이천이면 이천. 문제는 장사가 잘 돼서 매출이 기준선보다 높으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의 임대료 비율이 올라갑니다.
근데 문제는 거꾸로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영업 제한이 장기화되면서 소상공인 매출이 떨어지면 기본액인 월 임대료 고정률, 고정 비용을 따박따박 내야 됩니다. 저희 방에 국회에 찾아왔던 분들이 한 달에 천이백만 원씩 천오백만 원씩 코로나십구 삼 년 동안 그 어려운 때에 매출은 평소에 절반도 아니라 삼분의 일 수준으로 밑도는데 최소 수익 보장 임대료에 의해서 월 천만 원씩 대형마트에다 내야 되는 정말 억울한 상황에 몰렸습니다. 최소 수입 보장이라고 하는 게 임차인들, 소상공인들을 위한 게 아니라 대형마트 갑을 위한 거였다라는 게 그 제도를 통해서 알게 됐는데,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 어려운 시기에 소상공인들이 코로나 때문에 고통을 겪고 매출이 반 이상 잘려나가는데도 수많은 가맹점주들, 대리점주들, 대형마트에 입점해 있는 소상공인들, 플랫폼은 돈을 팡팡 벌고 있는데 플랫폼을 통해서 물건을 서비스를 팔고 있는 플랫폼 이용 소상공인들은 고열을 뺏기고 있었다는 겁니다. 높은 수수료에 높은 비용에 뭔지 모르는 청구서에 고열을 다 뺏기고 있는데 이런 것을 대항할 수 있는 대항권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을지로위원회를 비롯해서 더불어민주당의 소속 우리 민생을 챙기는 의원님들은 바로 이렇게 경제적 약자, 그러나 우리 내수경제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소상공인 중소기업들을 위해서 단결권과 협상권을, 공정한 상생경제를 만들 수 있는 협상권을 법으로 만들어달라, 이렇게 국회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시대 각자 도생으로 내몰리면서 정말 민생은 절벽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런 윤석열 정부의 천박한 자본주의의 각자 도생 시대에 우리 소상공인 중소기업들이 싸울 수 있는 무기를 우리 국회에서 반드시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정기국회 오늘 끝나지만 임시국회가 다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임시국회 안에서라도 우리 오늘 얘기하는 을들의 공정한 협상력 강화를 위한 육법을 처리하는데 민주당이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결의대회 진행 중인 과정에서 또 함께해 주신 의원님들 몇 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을지로위원회 어, 전 위원장을 역임하셨죠. 우리 박홍근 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 민병덕 의원님 자리하셨고요. 김두관 의원님, 이용빈 의원님, 김교흥 의원님, 그 다음에 어, 이학영 의원님, 이탄희 의원님, 그 다음에 이형석 의원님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십니다. 예, 다음은 어, 더불어민주당 소상공인위원회 또 공동위원장을 맡고 계시죠. 우리 민병덕 의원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소상공인위원회 민병덕 위원장입니다. 어제 어, 저희 정무위에서 가맹사업법 관련된 법안 소위가 있었는데 가맹사업법이 에, 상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어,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중소상공인들은 대한민국 경제와 안보의 근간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말뿐이라는 것을 어제 상황을 보고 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상황과 관련해 좀 써왔습니다. 어제 정무위 법안소위에서 가맹사업법 개정안이 통과되길 바랬으나 논의조차 못해 참으로 안타깝고 화가 납니다. 공정위에 걸쳐있는 갑을관계 민생 현안을 해결할 수 있는 정무위의 민생입법 검토의 마지막 날이었는데 윤한홍 간사가 소위원장인 법안소위에서 가맹점 보호는 구십구 퍼센트 해결이 되었으므로 안 해도 된다며 끝내버렸습니다. 뭐라고 계신 건지 묻고 싶습니다. 가맹시장의 규모는 가맹본부 팔천백팔십삼 개, 브랜드 수 만 천팔백사십사 개, 가맹점 수가 무려 삼십삼만 오천이백구십팔 개입니다. 매년 늘어가는 가맹사업에 비해서 가맹점주에 대한 갑질행위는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가맹점주는 가맹본부와 어떤 것도 협상할 수 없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저 본사가 정해준 대로 매출이 줄든 임대료가 오르든 물가가 오르든 말든 매출 기준으로 로열티를 납부하고 수익을 분배해야 합니다. 고율을 짜내는 본사의 영업전략에도 혹여나 계약이 해지될까 두려워 말 한마디 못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시중에서 삼십사 원짜리 일회용 컵이 본사가 납품, 납품하면 백삼십사 원짜리가 되는데 본사가 정한 필수 품목이라는 이유로 항의조차 못하고 있는 실정을 아십니까? 뭉쳐야 산다길래 점주들 모여서 협의체를 구성했습니다. 그러나 본사는 법률상 의무가 없다면서 만나주지도 않습니다. 그렇다면 본사가 영업을 하지 말아야지 거래는 하면서 상대방인 가맹점주는 만나지 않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쯤 되면 법률로 가맹점주를 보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데 오늘 국민의힘과 윤한홍 간사님은 고통 속에서 버티는 가맹점주들의 외침을 저버렸습니다. 그분들이 의지하며 살아갈 희망을 놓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열의적 자영업자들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본사의 갑질행위는 일방적인 계약갱신 거절행위, 부당한 필수품목 강매행위, 불합리한 수익 분배 구조 등이 대표적이며 이로 인한 공정위 신고 사례와 분쟁 조정 사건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본사에 종속된 가맹점주들에게 단체 등록제를 도입해서 우월적 지위인 사업자로부터 정당한 이유 없이 물품을 강요받지 않도록 하고 거래가 해지되지 않도록 유지되는 게 공정과 정의에 맞다고 봅니다. 협상에 대한 거부 시 과징금 부과가 본사의 부담이라면 거래 조건에 따라 협의를 거부할 수도 있고 협의 횟수를 제한하며 협의 요청을 남발을 조정할 수도 있었습니다. 법안에 대해서 충분한 논의가 있으면 찾을 수 있는 해결책에 대해서 그냥 덮어버리고 민주당이 농성한다고 될 법이 아니라며 조롱거리로 만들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자영업자 협상권 보장은 본사와 가맹점주 모두가 잘 살기 위한 상생 차원의 기본권입니다. 산자위에서는 중소기업의 공동행위를 보장하는 중소기업협동조합법 개정안을 통과시켜 법사위로 보냈습니다. 하물며 공정위 소관인 가맹사업법을 정무위 법안소위에서 논의조차 하지 않는다는 게 참으로 딱할 지경입니다. 수많은 가맹점주들의 분노의 목소리로 국회 앞에서 외쳤던 생존권 투쟁을 위한 입법 촉구가 생겨납니다. 종속적 자영업 생태계가 확대, 확대되어 자영업자의 고통이 가중되고 있는 지금의 시장 질서에 맞게 반드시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에게 민생경제 행보의 진정성을 보여줘야 됩니다. 기필코 민주당이 해내겠습니다. 말로만이 민생이 아니라 행동으로 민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이 아닌 실천을 통해서 행동으로 을들의 절박한 염원을 반드시 실현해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결의대회 진행 중인 가운데 또 김영진 의원님, 전용기 의원님, 김영배 의원님, 윤준병 의원님, 김, 어, 윤, 윤재갑 의원님, 예, 함께하고 계십니다. 감사드립니다. 구호 한번 어, 외쳐보겠습니다. 대등한 지위에서 갑을대화 보장하라! 네, 다음은 어, 중소기업을 대변하고 계시죠. 우리 김경만 의원님 짧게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우리 사회자님이 시간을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을들의 협상권을 강화하는 법 중에서 중소기업이 협동조합을 결성하여 공동행위를 허용하자는 협동조합법 개정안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법은 칠백이십구만 중소기업의 염원을 모아서 산, 산업위원회에서는 통과되었고 마지막 법사위 통과를 문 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법은 납품단가 연동제가 십사 년 만에 통과됨으로써 중소기업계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듯이 오랫동안 염원해온 법입니다. 아직 넘어야 할 문턱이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시장 지배력이 아무리 적은 사업자라 할지라도 협동조합이 공동행위를 할 경우에 부당한 공동행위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우려를 전제로 해서 이 법의 통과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는 양극화 문제가 가장 심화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눈만 뜨면 첫째도 둘째도 민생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 법안만큼 중소기업계의 민생에 가장 절실한 법안은 없습니다. 통과시켜야 되겠죠?
네.
마지막, 정부는 법인세는 그렇게 단기간에 통과시켜서 부자들의 감세를 해주고 있습니다. 중소기업계의 숙원사항인 협동조합의 공동행위를 허용하는 이 협동조합 개정안만큼은 반드시 통과시킬 것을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하신 의원님들 중에서는 법안을 대표 발의하신 의원님들도 계시고 또 현장에서 듣고 있는 을들의 그 절절한 목소리를 오늘 결의로 말씀해 주실 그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약속된 시간이 돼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이수진 비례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네 개 힘차게 외치고 오늘 결의대회 마무리하겠습니다. 을 교섭권 통과 촉구 불공정 바로잡자. 대등한 지위에서 갑을대화 보장하라. 사회적 불평등 해결의 시작, 을 교섭권 보장하라. 중소기업 하청업체 가맹점주 대리점에게 교섭을 허용하라. 네, 이상으로 의원님들의 결의를 모아서 어, 을들의 대화권을 보장하는 법안 통과 촉구를 하는 결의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의원님들은 의총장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